저는 인천에서 작은 자동차 정비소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신상은 남자 64세, 키 173cm, 체중 76kg입니다. 오랫동안 정비소 일을 하면서 무거운 걸 들기도 하고 어려운 자세로 일할 때도 있고 젊었을 때부터 하루 서너 개 피 정도 담배도 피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여기저기 아프고 몸 전체가 쇠약해진다는 걸 느끼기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기침이 자주 나오고 허리, 다리가 불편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몸이 약해지니 이런 허리디스크 증상으로 의심되는 상태가 점점 심해져서 새벽에 다리가 저려서 깨기도 하고 한번 기침하면 잘 멈추어지지 않았습니다. 안 되겠다 싶어 근처 허리디스크 수술 잘하는 병원에 방문해 척추 MRI 검사를 해보니 내 나이 또래 사람이면 발생할 수 있는 추간판 탈출증인 퇴행성 허리디스크 터짐, 파열과 허리협착증인 척추관협착증 초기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진단받고 허리디스크 약 주사는 기본으로 받고 생각날 때마다 틈날 때마다 척추협착증 운동, 허리디스크 운동인 걷기도 해보았지만 쉽게 호전이 되질 않았습니다. 그래도 헬스장 갈 나이도 아니고 해서 계속해서 걷기 운동을 해보았지만 빠르게 걷는 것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아무리 척추협착증 운동이나 허리디스크 운동으로 좋고 쉽게 할 수 있는 걷기지만 평소 안 하다가 갑자기 해서 그런지 발바닥, 무릎, 허리가 아프고 특히 걷기 중간이나 후에 호흡곤란이 오기도 하고 기침도 자주 나왔습니다. 이후로도 기침은 쉽게 없어지지 않고 1에서 2주가 지나도 계속되었으며 가슴에 통증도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몸에 장기들이 있는 가슴에서 통증이 느껴지니 불안한 마음에 흉부외과 병원에 가서 흉부 엑스레이를 찍어 보았습니다. 흉부 엑스레이상 좀 이상하다 해서 추가로 흉부 CT까지 찍고 폐암이 의심된다 해 조직 검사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조직 검사 결과 하늘이 두 쪽 나는 폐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폐암은 폐에 생긴 악성 종양을 말합니다. 폐암은 암세포의 크기와 형태에 따라 소세포암, 비소세포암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암세포의 크기가 작은 것은 소세포폐암이라 하고 작지 않은 것은 비소세포폐암이라 합니다. 발생하는 폐암의 약 83% 정도는 비소세포암입니다. 이는 편평상피세포암, 선암, 대세포암, 선편평세포암, 육종양암, 카르시노이드 종양, 침샘형암, 미분류암 등으로 분류됩니다. 폐암 원인은 분명하지 않다고들 하지만 저는 흡연이 가장 큰 발병 요인으로 생각합니다.
저의 추간판 탈출증인 허리디스크 원인이 평생 해온 자동차 정비일이고 허리협착증인 척추협착증 원인이 노화와 퇴행성 허리디스크 터짐 파열이라면 저의 폐암 원인은 30년간 피워온 담배임이 분명합니다. 옛날부터 폐암 원인이 담배라고 금연하세요. 금연하세요. 여기저기서 금연 홍보하고 집사람 성화에도 말 안 들었던 저의 책임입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약 4배 이상에서 최대 70에서 80배까지 폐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직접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간접 흡연도 폐암에 걸릴 위험도는 약 1.5배 정도 증가합니다. 이런 통계가 이젠 몸으로 와 닿았으나 때가 이미 30년이나 많이 지났습니다. 버스 지나간 다음 손 들고 고함치면 뭐합니까? 안 올 줄도 모르는 다음 차를 기다리는 수밖에는 요. 다들 좋은 말할 때 있을 때 잘하고 끊어야 합니다. 담배 이외에 폐암 원인으로는 석면, 비소, 크롬, 니켈과 같은 중금속이나 그을음, 타르 등이 있습니다. 석면은 건물 천장재, 벽면재, 단열재, 방화재 등 다용도로 쓰여 왔었는데 석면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10년 이상 때로는 30년 후에도 폐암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대기 오염 등의 환경 요인, 유전적 요인도 폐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폐암 증상은 초기일 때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폐암이 진행하여 암의 크기가 커지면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초기 폐암 증상 중 가장 흔한 것이 기침입니다. 폐암 환자의 70% 이상이 잦은 기침을 호소합니다. 저도 같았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 담배 한 대 피운 후 기침을 하면 잘 멈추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 경험상 허리디스크 초기 증상은 허리 통증, 고리뼈 주변 통증이고 초기 척추협착증 증상은 허리 통증보다는 종아리가 좀 땡기는 편이었습니다. 그 후 다리 저림, 발가락 저림까지 생기고 이러면 허리디스크 증세가 상당히 악화된 것이고 구부정하게 서서 일을 해야 좀 편하고 오래 걷기가 힘들다면 척추협착증 증상이 심해졌다고 보면 됩니다. 폐암이 점점 심해지면 가슴에 통증을 느낍니다. 이는 폐의 가장자리에 생긴 폐암이 흉막과 흉벽을 침범하여 생기는 통증이고 이는 순간적으로 날카롭고 찌르는 듯합니다. 폐암이 더 진행하면 분중한 통증이 지속되기도 합니다. 또한 호흡 시에 쌕쌕거리는 소리, 숨이 차는 현상, 피 섞인 가래, 쉰 목소리, 얼굴이나 목의 부종 등의 증상이 종양의 위치에 따라서 생길 수가 있습니다. 폐암은 암의 상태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다르며 치료받는 환자의 상태와 치료 선호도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폐암 치료에는 수술, 항암 화학요법, 방사선 치료 등이 있습니다.
비소세포폐암의 경우 비교적 서서히 진행하므로 초기 발견 시 수술로 완치가 가능합니다. 폐암 수술은 윗 그림처럼 암 조직이 있는 폐 일부분 또는 전체를 절제하고 종양과 접근 가능한 임파선 조직들을 절제합니다. 소세포폐암은 매우 빨리 자라고 전신으로 퍼져나가는 암으로 대개의 경우 폐암 수술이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 수술 후 주로 항암 치료 및 방사선 치료를 시행합니다. 척추관 협착증 치료는 척추관이 65% 이상 좁아졌거나 추간공이나 신경공이 50% 이상 막혀서 신경을 압박하고 신경 증상이 심해 일상생활이 매우 불편할 경우 척추감압 수술이나 척추고정술, 척추유합술을 검토합니다. 막힘이 심하지 않을 경우 척추협착증 시술, 주사, 약 등과 함께 척추협착증 운동치료를 병행합니다. 허리디스크 치료는 척추협착증 치료보다 치료도 쉽고 치료 결과도 좋습니다. 허리디스크 수술 치료를 요하는 경우는 1% 미만이고 허리디스크 시술, 수술, 약, 주사 치료 없이도 허리디스크 걷기인 RX 신발, RX 걷기를 꾸준히 하면 쉽게 허리디스크 완치됩니다. 저는 폐암 초기 진단을 받고 고민도 되었지만 폐암 수술을 못할 정도인 경우도 많은데 폐암 수술할 정도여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으로 폐암 수술을 결정했습니다. 폐암이 많이 진행되거나 형태에 따라서는 수술을 할 수가 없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폐암 수술을 결정하고 얼마 후 입원을 하게 되었고 병원에서 다시 수술 전 각종 검사를 받았습니다. 폐암 수술 당일에는 긴장도 되었지만 수술실에서 선생님이 마취합니다 한 후에는 기억이 없습니다. 금방 마취가 잘 된 듯 보였습니다. 눈을 떴을 때는 어느덧 폐암 수술이 끝난 후였습니다. 폐암 수술 후 수술한 가슴 쪽에 통증을 느꼈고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폐암 수술 후 이틀 동안은 많이 힘들었지만 하루하루 회복이 되어서 조금씩 걷기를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서는 상태가 좋아져서 수술한 후 10일쯤 되어 퇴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이한 것은 약이나 주사 기운 때문인지 가슴 통증 말고는 수술 전에 있었던 척추관 협착증 증상이나 허리디스크 증세를 못 느꼈습니다. 폐암 수술은 잘 되었다고 하지만 폐암은 재발이나 전이가 잘 된다고 해서 걱정이 되었습니다. 폐암 수술 후에도 새로운 암의 발생을 예방하고 치료 부작용을 극복하기 위한 추후 관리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일단 폐암 수술 후 바로 금연을 하였습니다. 또한 폐암 수술 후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서 심호흡을 자주 하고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이 동시에 되어 미국 의사들이 폐암 수술 등의 암 수술 후 재활운동 치료에 처방하는 RX 신발, RX 걷기 운동을 통해서 남아있는 폐의 기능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힘든 점은 가벼운 운동을 하려고 해도 수술하는 동안 몸이 약해져서 그런지 숨이 가쁘고 아니면 진통제 같은 약, 주사 치료를 더 이상 하지 않아서인지 수술 후 괜찮던 안 나타나던 척추관협착증 증상과 허리디스크 증세가 더 심해져서 재활운동은 고사하고 제대로 걷기도 힘들었으나 아래에서 설명할 지코일 RX 걷기는 가능해서 한 줄기 빛이 되어주었습니다. 폐암 수술을 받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친척, 지인들이 병문안을 오기도 하고 안부 전화도 많이 왔습니다. 아마 암투병 해보신들 상당수는 사실 병문안이나 안부 전화 자체가 고통일 때가 있습니다. 저도 사실 일부 그런 심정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죽기 전에 한 번은 꼭 보고 싶고 당부도 하고 싶은 불알 친구들이 병문안을 왔는데 오랜만에 불알 친구들을 만나니 참으로 반가웠고 저가 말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지난 60여 년 일을 다 이야기한 듯 보입니다. 소목이던 일, 물창구 치던 일, 구구단 못 외워서 손바닥 맞던 일, 수박서리 하는 던 일, 군대 가던 일, 장가 가던 일 등등 친구는 불알 친구만한 친구가 없습니다. 그러던 중 자연스럽게 서로의 건강에 대한 이야기도 했는데 폐암 수술도 수술이지만 일단 사람이 걸어야 살 것인데 퇴행성 허리디스크 증상과 척추협착증 증세 때문에 걷기조차 하기가 힘들다고 했더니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해서 약사가 된 친구 한 명이 지코일 신발에 대해서 알려주었습니다. 부부 약사인 자신의 와이프가 허리디스크 수술까지 할 정도로 허리가 많이 아파했는데 미국 전문 RX 기능성 명품 신발 지코일을 신고 늘 생활하고 일하고 RX 신발 RX 걷기를 했더니 거짓말처럼 몇 달 만에 허리디스크 증세가 사라지고 다시 재발도 안 되어 완치되어 요즘은 아프기 전보다 더 건강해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도 척추협착증이나 퇴행성 허리디스크 예방 차원에서 다이어트 신발용으로 지코일 기능성 편한 캐주얼 구두를 신었다면서 신고 온 RX 신발을 보여주었고 저도 병실에 잠깐 신어보고 너무 편해서 신고 보행 보조기를 이용해 걸어보았더니 너무 걷기가 잘 되었습니다. RX 신발 RX 걷기란 척추, 무릎, 발목, 발바닥 충격을 50% 이상 덜 해주고 유산소 운동과 저강도 근력 운동이 동시에 되고 일반 걷기에 비해 칼로리 소모도 약 2.5배 이상 더 되어 다이어트 운동 효과도 좋습니다.
그리고 근육 이완 수축 운동인 근육 펌핑 운동도 약 10-12배 이상 해주어 질환이나 수술 등으로 원활치 못한 혈액순환, 림프순환을 더 원활히 해주고 척추, 골반, 무릎, 다리, 평발 교정도 자연스럽게 해주는 걷기가 RX 신발, RX 걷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격언도 생겼습니다. 걷기는 만병통치약이다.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 말씀, 걷기 중에 가장 좋은 걷기는 지코일 RX 걷기다. 즉, 폐암 수술 재활, 걷기 및 척추협착증 운동, 퇴행성 허리디스크 운동 치료명의 중 명의는 RX 신발, RX 걷기입니다. 그래서 지코일 신발을 신으면 가슴, 허리, 다리 통증이 줄어들고 폐암 수술과 척추질환으로 구부정했던 허리가 펴지면서 바른 자세로 서 있고 걸을 수 있었습니다. RX 신발 지코일을 신고 걸으면 스프링이 충격만 흡수해주는 게 아니라 눌려있던 스프링이 펴지면서 발을 밀어주어 발걸음이 매우 가벼워져서 걷기가 편했습니다. 미국 전문 RX 기능성 명품 신발 지코일 등록점에서 저의 직업, 질환, 체중, 허리, 골반, 다리 형태, 근육 상태, 걸음걸이, 발 모양 등을 검사하고 교정, 치료가 되도록 저만을 위해 맞춤 조정된 지코일 신발을 신어보니 한 달 동안 기대한 만큼보다 더욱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폐암 수술 후 자동차 정비소 일도 조금씩 줄이고 있고 쉬는 날이면 깨끗한 공기가 있는 곳인 둘레길에서 RX 신발, RX 걷기도 하고 좋은 것 먹기도 하면서 재활운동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코일 신발을 신고 꾸준히 RX 걷기 운동을 했더니 심폐기능도 좋아져서 처음에는 30분 걷고 10분 쉬었으나 신으지 3년 가까이 된 시점에서는 쉬지 않고 1시간 30분 정도 걸리는 만보 걷기도 걷더니 합니다. 그랬더니 심폐기능만 좋아진 것이 아니라 척추협착증 증상과 퇴행성 허리디스크 증세도 없어지고 허리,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근육이 매우 탄탄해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전과는 달리 기분이 늘 상쾌합니다. 특히 쉬는 날 둘레길, RX 신발, RX 걷기를 하고 난 후 더 상쾌합니다. 이렇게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고 RX 걷기 운동을 열심히 한 덕분인지 다행히도 폐암의 재발, 전이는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지코일과 함께 계속 건강한 삶을 유지하겠습니다. 저의 집사람도 특별히 아픈 데는 없지만 체중도 있고 해서 지코일을 다이어트 신발용으로 무릎 퇴행 성관절염이나 허리디스크 예방을 위해 늘 신고 저와 함께 둘레길 지코일 RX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폐암 수술, 척추협착증 치료 및 퇴행성 허리디스크 완치 후기를 빌어 집사람의 식단 관리에 대한 헌신에 감사를 표하고 늘 담배 끊어라 하는 당부에도 말 안 듣고 이렇게 폐암 수술까지 하게 되어 늘 미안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결혼 35년 차 전 진짜 장가 잘 갔지요. 집사람은 어떻게 생각할지. 아무튼 지코일 선생님들의 노고와 헌신에 감사를 드립니다.